85쪽 좀만 볼 건데, 잘 봐. 일단 이 얘기 하나만 할게.
네.
우리 4대 정리라고 배웠지, 그치?
네.
아니, 배웠지.
네.
4대 정리에서 몇 개 배웠어?
두 개요.
2개. 최대, 최소, 그치?
최소.
최대, 최대, 최소, 그치?
네.
두 개 더 배워야 되지. 그 두 개 오늘 배울 거야. 4대 정리라고 해서 뭐라고 하냐면 최대 최소 정리하고, 그치?
사이값.
사이값의 정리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뭐? 롤의 정리, 평균값의 정리.
평균값.
이렇게 총 몇 개?
네. 네.
4개. 반. 근데 얘네들 둘 다 쉬워.
네.
그리고 시험에는
안 나와요.
독립적으로 나오지는 않고 다 기억니은 이런 식으로 나와. 그리고 실질적으로 롤의 정리나 평균값의 정리는 미적분에서 더 많이 쓰여. 일단 롤의 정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y는 fx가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뭐하고?
네. 연속이요.
연속이고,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할 때, 미분 뭐 할 때?
가능할 때? 가능할
가능할 때. 이 멘트가 똑같아. 미분 가능할 때, 그치? FA하고 FB가 같으면, 그치?
네.
F prime C는 0이 되는 얘를 만족하는 이 C가 적어도 몇 개?
한 개.
하나는 존재, 하나는 한다?
한
하나는 존재한다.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잘 봐, 내가 그래프를 하나 여기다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한번 볼 거야.
네. 네.
그래서 여기를 내가 그냥 편의상 A라고 할 거야.
네.
그리고 이렇게 가서 여기가 B야.
네.
그럼 여기는 FA가 되는 거고 FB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서로 같아 달라?
맞아요. 같아요.
함수값이 서로 같지, 그치?
네.
맞아 안 맞아? 근데 우리 미분계수라고 하는 것은 접선의 기울기지.
맞아요.
접선의 기울기가 0이라는 얘기는 X축과 뭐하다? 평행하다, 그치?
네.
그럼 얘가 X축과 평행한 점은 이렇게 나와서 여기가 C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런 애가 뭐하도 적어도 하나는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일단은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선생님 만약에요, 없을 수는 없어요? 없어.
네.
연속하고 미분 가능하잖아, 그치?
네.
이해가? 반? 만약에 아유, 눈이야. A가 여기야.
네.
여기가 B야.
네.
그럼 얘가 C가 돼버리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네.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Y는 fx라는 애가 상수함수야.
네.
그러면 X축하고 평행하지?
네.
그럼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애는 몇 개야? 무수히 많은 애가 되겠지.
네.
이해 가냐 안 가니? 이해가? 응.
아, 내가 진짜 이 전 시간에 항상 누가 나한테 그 얘기를 해주는 바람에 지금 심리적으로 내가 좀 상태가 별로 안 좋아.
어떤 이야기요?
동성초.
아,
아, 이 새끼한테 맨날 당하는 것 같아. 세상에서 제일 나쁜 게 뭔지 알아?
거짓말 치는 거.
상대방의 믿음을 이용한 거짓말하는 거. 이해가 안 가. 제발 부탁인데 답안지 베끼지 마라. 숙제 안 해놓고 했다고 거짓말하지 마라. 맞지? 여기에서 그런 거짓말을 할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어.
<laughs> 그렇죠.
어? 아니 그냥 이렇게 가는 건데 왜 너라고 생각해? 응? 잘 봐야 돼.
네.
87쪽에 필수에서 6번 볼 거야.
네.
함수, 다음 함수에 대하여 주어진 구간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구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Fx가 얼마라고 했냐면
x제곱 마이너스 4x.
x제곱 마이너스 4x야.
네.
그런데 구간 얼마야?
1에서 3까지.
1하고 3이야.
네.
내가 애들한테 지금은 상관없는데 다음 시간부터 될 수 있으면 그림, 그래프 막 설명을 많이 해줄 거야.
네.
그래서 그 그래프들 기억을 해놓고 있으라고 하거든.
네.
그래프는, 함수 그래프는 내가 최대한 많이 갖고 있어주는 게 좋아.
네.
그러니까 많이 기억을 하고 있는 게 좋아. 알겠지?
네.
이거 간단한 몇 차 함수야? 2차 함수야.
이차함수.
그리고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치?
네.
이거 축이 얼마야?
2요.
X는 2가 되겠지?
네.
얘는 2에서 1만큼 떨어지는, 2에서 1만큼 떨어지니까 당연히 함수값이 같아달라?
같아요. 같아요.
같아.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식을 보는 순간 아! 얘가 떠올라야 돼 바로.
네.
잘 봐. 근데 편의상 한번 구할게. F1 집어넣으면 마3, F3 집어넣으면 당연히 마3.
네. 마삼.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서로 같아달라.
같아요.
그러면 도함수 했을 때 0이 된 애가 있어야 되겠지.
네.
그래서 f'(x를 하면 2x-4 이렇게 나오겠지.
2x 마이너스 4요.
그치?
네.
그리고 x는 2.
네.
얘가 0인 애 찾으라는 얘기니까. 그치?
네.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c는 얼마가 돼?
2요.
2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맞아요.
근데 그래프를 기억하고 있으면 얘는 뭐? 암산도 가능해.
네.
2차 함수는 도함수가 0이 되는 데가 어디야? 축의 방정식.
네.
x가 얼마일 때? 1일 때.
1 네. 아, 됐어요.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수학을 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을 해서 풀면 조금 더 많이 빨리 풀 수 있겠지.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볼 건데, 바이. 2번 문제를 볼 건데, 2번 문제도 x는 얼마래? fx가?
x4제곱 마이너스 10x제곱 플러스 4요.
4제곱 10x제곱.
10x제곱 플러스 4요.
그치? 그 다음에 얼마 나와? 플러스 4.
플러스 4.
이렇게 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마이너스 1과 1을 보라는 거 맞아 안 맞아?
1까지. 맞아요.
맞겠지, 그치?
네.
그럼 잘 봐야 돼. 이거 f-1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요. 마이너스 5.
F1 집어넣어도 똑같지?
마이너스 5요. 네.
그러면 미분을 해서
0이요.
x 세제곱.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20x, 그치?
네.
네.
얘가 0이 되는 애를 찾으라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므로 x는 끄집어내면 0 하나 나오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0.
루트 5.
나오겠지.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됐어?
네.
근데 봐봐. 이 c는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
구간 AB의 B 사이.
A와 B 사이에 있어야 돼. 무조건 어디 있어야 된다고?
A랑 B 사이.
A랑 B. 그럼 마이너스 1과 1 사이지.
네.
얘는 돼, 안 돼?
네.
안 돼요.
그럼 x는
0.
0.
0. 오케이?
네.
이게 무슨 정리라고?
노래.
롤의 정리야.
롤
거기에 6-1번 하나 볼 거야. 얘 6-3번.
네.
6-3번 봤더니 이런 말이 하나 있네. 뭐라고 나왔냐면 by fx가 얼마래?
X 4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3이요.
이렇게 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닫힌 구간 얼마하고 얼마 사이?
마이너스 1이랑 네.
마이너스 1과 a 사이지. 문제 롤의 정의를 만족하는 c의 개수 구하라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맞아요.
맞아요.
생각해보되 봐봐. 첫 번째 f1을 집어넣으면 얼마니?
마이너스 1 아니에요?
마이너스 1, 알았어, 마이너스 1, 쏘리. 미안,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니?
2요.
2.
네.
그럼 FA를 집어넣었을 때도 얼마가 돼야 돼?
2요.
2가 돼야 되겠지.
네.
그럼 F2를 집어넣을 거야. 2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FA는 A의 4제곱, 그치?
네.
마이너스 2A의 제곱 플러스 3이 얼마 나와? 2.
네.
A 4제곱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1은 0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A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 되겠지.
네.
그러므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 나오지.
플러스 마이너스.
네.
근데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A는 얼마야?
1이요.
1.
1 되겠지.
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요.
그리고 미분해서 0이 되는 거 찾으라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미분하면 되겠네.
네.
미분하면 얼마 나와?
4x 세제곱 마이너스 4x요.
이렇게 되겠지, 그치?
네.
X는 0.
4x 끄집어내면 x 마이너스 1은 제곱 되겠고, 그치? 얼마 나와? 어?
X 플러스 1 아니에요?
X 마이너스 x 플러스 1. 합차 아니에요?
아니, 지금 쓰려고 하는데 왜 그래?
네.
왜 이렇게
저 국민학교 나왔어요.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얘가 0이 되는 애지, 그치?
네.
X는 0하고 x는 마이너스 1, x는 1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근데 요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얘만 되겠지.
네.
그러니까 몇 개 존재하는 거야?
한 개요.
한 개. 이해가 안 가?
가요.
오늘 이상한데?
왜요?
왜 오늘 자꾸 이거를 못해갖고 자꾸 이거 공간을 이렇게 자꾸 좁게 놔둘라 하지? 아, 크게 크게 써야 되는데. 아니. 일단 여기 잠깐만 볼 거야.
네.
4대 정리 중에 지금 3개 했고요. 마지막 하나 할 거예요. 평균값의 정리. 평균값의 정리는 어려운 거 아니고 그냥 머릿속에 딱 한글로 기억해놔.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은 애가 적어도 몇 개?
한 개.
하나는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그래서 너희들 책에 85쪽에 볼 거야. 보면 잘 봐. 평균값의 정리인데 지금 보면 뭐? 이 문구 그대로 갖고 올게. 이 문구. 여기서 연속 미분 가능. 그치?
네.
맞아 안 맞아?
<clears throat> 맞아요.
근데 핵심은 되는 건 뭐냐고? B-A의
F
FB 마이너스 F
FB- F. 이거 뭐야?
평균 변화율이요.
평균 변화율이지, 그치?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리고 얘는
F prime C
F prime C.
미분 계수가 되겠지, 그치?
계수
네.
그리고 이 C는 당연히 뭐 어디에 있어야 돼?
A와 B 사이.
A하고 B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C도 A와 잘 봐야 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얘 뭐야? 얘 뭐야? 평균 변화율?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기울기.
기울기야.
네.
구간에서의 기울기고 얘는 무슨 기울기야? 접선의 기울기.
기울기. 네.
이해 가냐 안 가니? 잘 봐.
가요.
아우 배야. 아 진짜 내가 어제 지금 눈에 다래끼가 나와서 좀 고생하잖아.
네. 네.
아까 어저께 근데 유튜브에 갑자기 다래끼에 대해서 계속 뜨는 거야. 내가 네이버에서 다래끼를 검색했거든.
네.
아까 근데 다래끼는 자연적인 거라서 뭐 막 얘기를 해주는 거야. 여기에 뭐 기름 뭐가 그 주머니 거기 뭐지? 샘이 막혀서 생기는 게 다래끼라는 건 자연스러운 거니까 작으면 약도 안 먹고 그냥 저절로 없어진대.
네.
근데 커지면 째야 된대.
네.
아까 내가 어제 보다가 아씨 괜히 약을 사서 먹었나?
기다려볼걸? 근데 아, 지난번에 기다렸다가 한 달을 고생했는데 아, 약을 먹어야 되겠다. 근데 이게 약을 먹을 수밖에 없는 게 뭔지 알아?
네. 뭔데요?
수업을 하는데 자꾸 그 밑에 뭐가 이렇게 알짱알짱 거리는 거야.
아,
이 다래끼가 계속 보이는 거야.
네.
이게 이렇게 볼 때는 상관이 없는데 이 책을 볼 때 이렇게 내려보잖아.
네.
그럼 밑에 여기 다래끼가 이렇게 딱 보여.
아,
가끔은 뭐 묻었나 하고 막 이런다니까. 어? 아, 근데 내가 애들한테 많이 하는 말이 그런 건데 얼굴에 막 뭐 많이 나잖아, 그치? 안 씻어, 좀 씻어. 어? 응? 그랬는데 어제 우리 학생이 나한테 그랬어. 선생님 세수 안 하시고 다니시죠? <laughs> 아, 어제 머리 얘기도 해줬지 내가?
아, 네.
머리카락?
네.
응. 나 어제 밤에 안 감았어. 오늘 아침에 감았어. 응? 밤에 감았더니 안 되겠어. 아씨, 아침에 막 머리 떡 쪄갖고 있고 막. 응? 그랬는데 레안이가 뭐라는지 알아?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를 물로 그냥 막 헹구래. 그게 더 지저분하지.
아, 근데 진짜 그게 가장 좋다 그랬어요.
누가?
친구가요.
<laughs> 신뢰성 떨어졌어. 아, 여기 볼 거야. 여기가 A가 되고 여기 FA가 되겠지, 그치?
네.
여기가 뭐가 돼?
B요.
B. 여기는 FB.
FB. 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여기 보면 이런 얘기야. 이 아이는, 그치?
네.
구간에서의 기울기, 평균 변화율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이 곡선 중에 얘하고 기울기가 같은 점이 있는지 물어보는 거잖아.
네.
어디 보면? 여기 보면, 아, 여기에서 이렇게 기울기가 서로 같아달라?
있어요. 같아요.
같지.
네.
여기서도 이렇게 기울기가 같겠지, 그치?
같아요. 네.
그럼 얘는 적어도 몇 개가 있는 거는? 두 개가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두 개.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개수 셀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돼.
알아야 돼요.
이게 뭐라고?
평균값의 정리.
평균값의 정리.
네.
근데 기억 잘 해놓으세요.
네.
해놓으세요.
네.
시험에는 다른 반 애들은 안 가르쳐줬거든.
네.
너희는 얘가 바뀌어서 나와.
아,
F가 A로 갈 때 F prime X 이렇게.
네.
근데 AB가 있으니까 이거는 C로 가겠지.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니?
네.
그래서 이거 꼭 할 줄 알아? 몰라야 돼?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 저런 문제 나오면 다 평균값의 정리 나오는 거야.
네.
평균값의 정리가 시험에 나올 때 가장 심플하게 나오면서도 가장 어려운 문제.
네.
극한 치에서 나오니까.
네.
그리고 한 줄짜리야, 시험에 나오면. 근데 이거 오답률이 한 60%, 70% 돼.
아, 네.
맞춘 애들은 3, 40% 바뀌었다는 얘기지.
네.
근데 학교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학교에서 뒤지게 많이 틀린 아이들도 있고. 다음 저기를 하나 볼 건데 뒤로 하나만 살짝 넘겨보시면요. 88쪽을 볼 거예요.
88쪽에 그런 얘기 하나만 볼게요. 88쪽에 보면요, 그런 말이 하나 있어요. 필수예제 몇 번? 7번.
네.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함수, 다음 함수에 대해 주어진 공간에서, 구간에서 평균값의 정의를 만족하는 C의 값을 구하는 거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일단은 얘네들은 너희들한테 뭐냐면 이거 그냥 아 이런 거라고 익히는 문제야. 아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네. 알아요.
알아야 돼 라고. 그래서 식 자체가 다 쉽게 나와.
네.
그럼 이거는 일단 어떻게 돼? 아, 예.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되겠지.
네.
F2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요렇게 되고, 그치?
네.
아, 이거 미분하면 얼마야?
네. EX요.
2x지. 그러면 2c 이렇게 구해서 c 구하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할 수 있어 없어? 그래서 간단한 문제는 계산 안 할 거야 이제.
있어요. 네.
오늘만 좀 안 할게.
네.
이 새끼 오늘 암산이 안 돼. 너무 많이 틀려. 바이.
네.
2번을 봤더니 fx가 얼마야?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9요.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9.
플러스 9요.
그치?
네.
마이너스 1부터 0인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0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나올 거고 f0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나오겠지. 그치?
네.
이거 미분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9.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2가 되겠지.
아, 네. 플러스 2.
그치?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아니라 3c의 제곱 플러스 2를 만족하는 애를 이 c를 구하는 거 맞아 안 맞아?
3, 3 c 제곱 플러스 2. 맞아요.
맞겠지? 이해가 안 가?
가요.
할 수 있겠어?
네.
잘 봐야 돼. 7-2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문제라서 굳이 하지는 않을 거야.
네.
알겠지? 잘 봐야 돼. 조금 미안한데 나중에 어차피 이 책 거의 좀 빨리 끝나.
네.
그래서 나중에 뭐 연습 문제 풀어갖고 가서 그거 풀어주고 뭐 이러는 거 해서 좀 마무리 지으려고 최대한 좀 진도를 빨리 빼려고 하는 거야.
네.
지금부터 애들 잘 들어야 돼. 91쪽 펴봐. 91쪽에 21번 문제 있지, 그치?
네.
저 6시에
수고했어, 얼른 가. 91쪽에
숙제는 좀 이따 8시 반에.
그 91쪽에 21번 한번 볼 거야.
네.
21번. 우리 영어학원 여기 아니냐, 근데?
무슨 아니야? 여기 바로 뒤에 옆이지, 그치?
아,
21번 잠깐만 볼 거야.
네.
21번. 안 가도 되는데. 혹시 내가 이거 하고 있으면 와서 문 열고 애들 데리고 가진 않는데. 바이. 21번 한번 볼 건데 21번 별표 쳤냐?
네.
21번 별표 쳐놔라. 잘 봐.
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그치?
네.
limit x가 얼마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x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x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얘가 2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그치?
네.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하여 뭘 구하래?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치?
네. 네.
얼마를 구하래? f x 플러스 3 마이너스 f x 마이너스 3.
Fx 플러스 3 마이너스. 네, 맞아요.
이거에 값을 구하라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그치?
네.
얘 어떻게 구해?
X 플러스 3을 뭘로 치환하면 되지 않을까요?
X 플러스 3을 치환한다 해서 뭐 식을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아, 안 되구나. 네.
잘 봐. 너희들이 애들이 일반적인 애들이 가장 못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이런 거야.
네.
잘 봐. 없어. 없으면 뭐 하면 돼?
만들어야죠.
만들면 되지, 그치?
네.
맞아 안 맞아? 우리 성재의 이상형이 정말 이쁜 여자야. 뭐해? 그냥 성격 좋은 애 골라. 성형수술 시켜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지 않아? 응. 어제 내가 우리 와이프랑 막 우리 와이프가 막 사진을 딱 보여주는 거야. 그거 내가 우와 엄마 이쁜데? 근데 얘 얼굴이 장난 아닌 거야.
응? 무슨 말이에요?
아니 우리 학원 다니는 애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애는 그런데 엄마는 진짜 이뻐. 근데 얘는 정말 아니야. 그래서 우리 둘이 내린 결론은 100% 성형을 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것만 원하는 걸 가질 수만 있다면, 그치?
네.
다른 건 다 바꿀 수 있어 없어? 있겠지. 그럼 그 딸도 뭐 해야 돼? 개인이 성형수술을 하셔야 되겠지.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어. 누나가 1억 들여서 2억 들여서 얼굴 성형수술하고 딸내미 이번에 7천만 원 들여서 해주고, 응?
와.
얼굴을 숨기기 위해서. 그 누나는 졸업 앨범이 하나도 없어. 과거를 알면 안 되잖아. <laughs> 제발.
네.
필요하면 만들면 돼. 필요하면 뭐 하면 돼? 만들면 돼.
만들면 돼요.
근데 뭐가 필요한지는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 너네들 성형외과 가서 그냥 이쁘게요 하면 돼, 안 돼? 안 돼. 사진 갖고 가서 얘 이렇게요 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 확실하게. 봐.
이 식 모양 잘 볼 거야.
네.
얘하고 모양 닮은 애, 닮은 애, 닮은 애. 내가 지금 어디 하고 있어? 4대 정리하고 있지?
네.
얘랑 비슷하게 생긴 애가 이 아이가 될 거야 아마.
네.
얘랑 똑같은 아이가, 비슷한 아이가 이 아이가 될 거고, 그치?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아이가 나한테 하는 말이 뭐가 똑같아? 틀리잖아.
6분의 평균 변형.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네.
그러면 x, x 없어지고, 그치?
네.
이 아이랑 뭐랑? 저거랑 모양이 이제 똑같아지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없는 6이 생겼네?
네. 앞으로 빼면 6.
앞에다가 6 곱해주면 되겠지.
네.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해주면 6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치?
네.
X 플러스 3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fx 플러스 3 마이너스 fx 마이너스 4. 그치?
네.
평균값의 정리에서 얘랑 같은 아이는
fx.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 안 됐어? 그러니까 얼마 돼 얘는?
12.
6 곱하기 얼마?
2요.
2.
네.
이렇게 구할 줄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
아.
이게 무슨 뭘 이용한 거라고?
평균값의 정리.
평균값의 정리. 문제 자체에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하란 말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대부분 애들이 이 문제를 봤을 때 뭐 하라는 거야. 근데 이거 알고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 수학에서 몇 가지 모양의 형태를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야.
네.
그리고 나중에 미적분 가면 모양의 형태를 알아야 될 게 좀 많이 나와.
네.
근데 미적분은 다 하잖아.
해야죠.
알겠어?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평균값의 정리까지. 오늘 여기까지 할 거야.
네.
수고하셨고 얼른 밑에 거 다시 푸세요.
네.